산 넘어 산! 산해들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기 고로쇠를 채취하러 왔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은 고로쇠 나무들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고로쇠 나무가 어떤 건지 잘 모르실 거예요. 네, 조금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 고로쇠 채취 시작하겠습니다. 고! 자, 이게 고로쇠 나무고요. 고로쇠 나무를 고로쇠 나무는요, 여기 바닥에서부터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사이 정도에 거기에다가 타공을 합니다. 드릴이 미리 맞춰져 있어요. 네. 나온 거 보이시나요? 지금 초기라서 많은 양이 나오진 않는데 많이 나올 때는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구멍 뚫은 데다가 이렇게. 저는 이게 그 수도 공사할 때 쓰는 테프론을 사용하거든요. 이렇게 호스를 두 개를 했을 때는 이렇게 Y자로 된 거를 하나, 둘 꽂아주면 되고요. 그리고 계속 이어서, 처음에는 이걸 잘 몰라서 우리 나무 하나에 페트병 하나씩 놔뒀었어요. 근데 A자, 삼자로 연결해서 큰 통으로 하나로 바꿉니다. 저 위에 나무들하고 이쪽에 또 연결이 돼 있고요. 저쪽 안쪽으로도 같이 연결돼서 나무가 지금 대략적으로 한 스무 그루 정도 연결돼 있는 상태고요. 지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막 그냥 빨려 내려가듯이 들어가고 있어요. 아마 오늘 저녁 되면은 한 통 거의 다 찰 것 같아요.